자, 안녕하세요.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보건행정의 개념에 대해서 다 배우셨을 거예요. 근데 아직 끝나진 않았고 계속해서 하는 중입니다. 책은 45쪽이에요. 45쪽에 할 건데, 보건행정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갈 겁니다. 보건행정의 개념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보건행정의 그 체계 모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보건행정의 체계 모형에 대해서 한번 훑어볼 거고요. 요거 시험 문제 좀 많이 나옵니다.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건행정을 자연과학적인 접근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건행정 자체를 자연과학적인 접근하는 거지. 말 그대로 자연과학적인 접근 방법. 그리고 또 하나가 보건행정의 사회과학적인 접근 방법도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예전에 딱 한 번 시험 문제 나오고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그냥 단순 무식하게 외우실 수밖에 없어. 자연과학적인 접근 방법, 사회과학적인 접근 방법. 네, 그렇게 들어갈 거고, 그 다음이 이제 보건행정가 역할도 들어갈 거예요. 보건행정가의 역할. 얘도 뭐 가끔가다 나와서, 근데 시험 문제 나오면 뭐 감으로 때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여튼 보건행정가 역할을 할 거고, 그 다음에 현대보건행정의 특징도 배울 겁니다. 현대보건행정의 특징. 자, 현대보건행정의 특징 같은 거는 시험 문제 제법 나올 법하죠. 그냥 심심하면 현대보건행정의 특징에 대해서 옳은 건 뭐냐, 옳지 못한 건 뭐냐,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자, 일단 제일 처음 보건행정의 체계 모형, 여기 조금 중요하다 그랬고, 그 다음에 얘는 뭐 심심하면 나온다 그랬고, 얘도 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단 체계 모형에 대해서 뭐 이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다 모른다 생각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체계 모형 하면은 항상 생각하는 거 요거 물고기 생각하시면 돼요. 물고기. 그래서 뭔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걸 투입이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뱃속에서 소화과정, 변환 과정을 일으켜요. 변환 과정. 그리고 뭔가가 나옵니다. 산출. 자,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얘가 피드백도 돼요. 피드백, 일명 회환이라고도 표현해요. 자, 그리고 얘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환경의 영향을 받아요. 환경의 영향. 자, 그리고 얘는 살아있는 애예요. 목표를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애. 그러니까 물속에 헤엄치는 물고기 생각하시면 돼. 계속 끊임없이 노력하는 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게 체계 모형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들은 다 체계 모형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 몸도 체계다. 그죠? 우리도 계속 어떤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고, 우리 맨날 뭐 먹잖아요. 들어갑니다. 뱃속에서 소화과정 일으키고 뭔가 나와요.
대변이 나오는 건 아니고 에너지가 나오는 거지. 그리고 그거에 따라 피드백, 아, 내가 에너지가 부족하네. 좀 더 먹어야 되겠다. 에너지가 남아 도네. 조금만 조금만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한다는 거고, 그러면 우린 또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확실히 네, 이해되실 거고, 그리고 요 체계 모형을 보건행정에다가 접목을 시켰다는 거지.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보건행정에서 도대체 투입은 뭐야? 변환 과정은 뭐야? 보건행정에서 산출은 뭔데? 환경은 뭔데? 피드백은 뭔데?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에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외우셔야 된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우리 보시면 어디를 볼 거냐면 46쪽을 먼저 볼 겁니다. 46쪽. 자, 46쪽 보시면 체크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보시면 거기 그림 같은 거 하나 있을 거예요. 자, 투입 보이시죠? 투입이 조그만 박스가 두 개 있을 거예요. 전달 체계의 특성, 위험 집단의 특성. 요게 시험 문제 나왔었거든요. 자, 위험 집단의 특성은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소가 필요. 우리 앤더슨이 제시한 소가 필요 기억하시죠? 이게 여기 나와요. 위험 집단의 특성입니다. 소인 요인, 가능 요인, 필요 요인. 그리고 전달 체계. 아, 결국 투입은 두 개가 투입되는 거야. 위험 집단 전달 체계. 자, 전달 체계의 특성은 가용성, 조직, 재정. 요게 특성이에요. 외우실 수밖에 없어요. 전달 체계 하면 가용성, 조직, 재정. 위험 집단 하면 소가 필요. 그래서 얘네 둘이 투입을 해요. 자, 과정 보세요. 과정은 의료 전달. 그리고 이때 형평성. 항상 형평성 하면 제가 두 개의 단어를 기억하시라 했는데 뭘까요? 형평성 하면 필요한 사람에게 평등하게 해주겠다야. 요게 형평성이야. 그냥 똑같이 해주는 게 아니라 필요하다면 똑같이 해줄게. 필요하지 않아? 안 해줄 거야. 라는 걸 형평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의료 전달을 하는데 형평성 있게 의료를 전달해. 이게 과정입니다. 자, 산출 보세요. 산출은 중간 산출과 최종 산출로 나뉘는데 중간 산출은 효율, 효과. 최종 산출은 삶의 질. 뭐 어느 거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다 외우셔야 돼. 그리고 이게 피드백, 옆에 가시면 분석 및 환류가 있을 겁니다. 피드백. 그리고 박스 바깥에 보시면 환경이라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환경 보이시지? 환경은 물리적 환경, 사회체계, 국가 정책. 아, 이런 것들을 환경이라고 하는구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박스는 머릿속에 각인하는 게 좋아. 특히 투입 부분을 좀 기억을 해 주시는 게 좋아. 위험 집단의 특성 시험에 나왔으니까 또 하나 전달체계의 특성도 나오겠구나. 좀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요 그림에 대해서 해석이 끝났고 다시 앞으로 갑시다. 45쪽으로 갑시다. 45쪽. 자, 보건행정의 체계 모형, 그래서 투입. 자, 투입 요소, 인력, 시설, 물자, 자금, 건물.